친구들 안녕.
안녕.
서연이와 한준이의 실험! 엄마도 소개할게요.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엄마 나와주세요. 오늘은 코끼리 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엄마 아빠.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잠깐만요. 안경은 왜 썼나요?
왜냐면 어, 소독약. 이 소독약은 엄청 위험한 성질이 있어서 눈에 들어가기나 입에 들어가기나 하면 너무 위험해서 안경을 쓰도록 하고 손에 닿지 않게 보호장갑을 껴주세요.
네, 진행해 볼까요?
네.
신나는 어쩌?
음, 이번에는 세제와 과산화수소를 먼저 섞어볼 거예요.
켜서 덮는다.
세제 십 밀리리터와
아, 내가 난이도. 오.
과산화수소 십 밀리리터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거품이 날 정도로 더어주세요. 쏙쏙쏙.
자, 간단하지만 과산화수소가 튀지 않게 조심해줘야 돼요. 왜냐면 과산화수소가 우리가 쓰는 소독약보다 조금 더 진하기 때문에 천천히 넘치지 않게 잘 섞어준 다음에 이제 요오드화 칼륨 가루를 넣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보여주세요. 눈 똑바로 뜨고 잘 보여야 합니다.
요오드화 칼륨 가루를
넣겠습니다.
넣습니다.
오, 주황색이 됐네요. 연기가 나요.
노란색의 가루가
왜 연기가 나죠?
뜨거워요, 진짜. 오븐처럼 뜨거운 연료가 나오고 있어요. 오,
어, 이게
놀라우네요.
점점 커지는데요?
좀 돌, 돌려줘. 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그거 떨어집니다!
으아!
이걸 왜 근데 코끼리 똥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거를 음, 더 많은 양을 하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엄청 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네, 맞아요.
자, 이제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서 지금 어떤 연, 그 기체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기 위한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물을 무섭다.
자,
불처럼 뜨거운 연기가
자, 이거는
이건 꼭 어른들과 함께 해야 돼요.
나요. 아빠랑 카메라 튀기지 않게 조심해요.
자, 장갑을 끼고 하니까 안 돼서
아빠, 아빠 소파, 소파 뒤에 가 있어.
자, 이건 뭔가요?
이거는 향이에요, 향.
불이라는 거예요.
자,
불을 잘 다스리나 봐요.
자, 향에 이렇게 불이, 불씨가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요게 요 안에 들어가면
음, 좋은 냄새가 나네요.
오.
오.
와서 봐도 돼요. 자, 요 안에 들어가면 어때요?
우와!
왜 저렇게 되죠? 아이고, 꺼져버렸네.
아이고, 꺼졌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떨어지십시오.
왜 저렇게 될까요?
이런 향 맡으니까 오랜만에 맡으니까 뭐 제사하러 온 것 같아요.
집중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안에서 지금 산소가 생겨났기 때문에 요렇게 불이 점점 진해지죠?
네.
진해지고 있고 또 여기다가
산소들이 다 도망갔나 봐요.
이게 요 안으로 들어가면 세제 때문에 꺼지나 봐요.
음.
이렇게 해서 아까 근데 여기서 불이 확 올라와서 색깔이 주황색으로 변하는 거 봤죠?
네.
그 안에는 여기에 산소가 가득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활활 탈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막 용왕, 용왕이 이렇게 돼.
음, 한 번 더?
응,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빨? 여러분은 꼭 안경 착용하시고 해야 됩니다.
자,
특히 이건 열네 살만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열네 살이 아니라서 저희처럼 어린 분들은 꼭 착용해야 합니다.
이거 봐.
오.
우와, 신기하네요.
오.
보이지?
엄마, 안에, 안에 넣어봐.
오.
구멍이 생겼어요.
신기하네요.
개미들 같다.
우와.
얘가 꼭 개미 같아요.
저 안에서 산소가 나오기 때문이죠?
음. 자, 지금 얘가 타는데 산소가 필요해서 여기 있는 산소를 이렇게 쓰니까 구멍이 생기죠? 보이나요?
쭉쭉 산소를 빨아먹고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산소가 다 나갔나 봐요.
아이고, 타버렸어요.
이렇게
타버렸습니다.
오. 저 안에 있는 산소들이 나오면서 향을 태우나 봐요. 오.
불이 나죠? 자.
근데 왜?
<laughs>
오. 자, 오늘의 실험은 이제 종료할까요?
여기에다가 네.
네.
오늘의 실험도 여기까지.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 친구들의 모험을 떠나는 실험을 계속됩니다. 그럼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